오늘 소개할 내용은 미국의 회사 Swift Response의 Flex Seal입니다.
This is how it begins. This is how much you need. This is how you get started. This is how easy they are to move and stack. And what happens sometimes. This could be a problem. And this. This is what it could look like when it's over. This is how much heavier they get when wet. And this is how you dispose of them. This is the new innovation in flood protection.
Flex Seal Flood Protection은 태풍이나 홍수 때 간단하게 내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수년에 걸친 연구와 실험 끝에 출시된 이 제품은 많은 비로 인한 침수 피해를 쉽게 예방하고 보호할 수 있는데 주택, 상업시설, 차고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군은 창틀이나 문틈에 덕트 테이프를 붙이거나 글루건으로 바르는 방식 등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요. 액체가 틈으로 스며들어가 밀폐 코팅으로 굳은 뒤 물, 공기 및 수분을 차단하고 제거도 쉽게 가능하네요. 올솔루션즈 연구소의 테스트에 따르면 구십 센티미터 깊이까지 십사 일간 방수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홍수를 백 퍼센트로 완전히 방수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지만 피해를 늦추거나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Flex Seal Flood Protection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해 해가 갈수록 재난 피해가 커지고 있죠. 모든 분들이 안전하길 바랍니다. 새로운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